이죠. 자, 개띠와 어, 열두 띠와의 궁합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합을 먼저 찾아볼게요. 자, 개띠가 가을을 마무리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가을에 해당되는 세 띠가 있죠. 원숭이띠, 닭띠, 개띠. 그러니까 여기는 방향으로 따지면은 서쪽을 담당하고, 계절로 따지면 가을을 담당하고, 하루의 시간으로 따지면 오후의 시간을 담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은 하나의 무리가 되겠죠. 같은 팀을 이루거나 같은 어떤 연합된 세력으로 일을 하면 좋겠죠. 같이 동업을 해도 좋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궁합관계에서는 이제 부부관계를 주로, 아주 긴밀한 부부관계를 주로 이야기하니까, 어, 내가 일을 할 때 저 사람도 일을 하면 좋겠죠. 같은 직종이면 더 좋고, 같은 직종이 아니더라도 이제 맞벌이를 한다든가, 아니면 같은 직종 내에서 일을 한다면 더 좋겠죠. 그런 것을 방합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종교가 같으면 방합은 가장 끈끈한 관계를 길게 유지할 수 있다고 했죠. 하여튼 목표성인데 귀농을 해서 농사를 같이 진다든가 같이 산업 활동을 한다든가 그런 정도로 끈끈한 그 관계를 가지고 움직인다. 서로 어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할 때 가장 효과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개띠와 닭띠와 원숭이띠는 방합을 이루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목표성이 분명할 때 가장 긴밀한 관계를 이룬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떤 띠든 방합을 이룬다고 해서 목표성이 있을 때 그 조직 내에서 그 결합 내에서 그 긴밀한 관계를 이룬다는 것이지, 이 자체의 성향이 같다, 성질이 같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그건 물론 우리 열두 띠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저랑 계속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아, 그거 당연한 거지. 방합이라 하더라도 각각이 추구하는 어떠한 방향성이라든가 방식은 당연히 다르지. 다만 목표성이 같을 때 이제 자기의 성향을 잠깐 눌러놓고 거기에 맞춰주는 힘은 증가한다. 이런 뜻이겠죠. 이제 다 아시리라고 믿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육합관계라고 해서 개띠와 토끼띠. 여기 육합은 아주 유명한 거죠. 묘술합, 묘술합이라고 해요. 묘술합. 유명한 합이에요. 묘술합. 묘술합이라고 해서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생긴다고 해요. 개띠는 그 강한 추진력이 어떠한 계기가 있어야 튀어나와요. 엄청나게 에너지를 발산할 때 보면 모든 동물 중에 가장 용감하고 가장 저돌적으로 날아다니잖아요. 근데 평소에는 그토록 또 얌전하고 귀엽고 그렇게 온순할 수가 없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비유할 때 뭐라고 비유했어요? 신정무 할 때 그 정화를 안에다가 저장해서 불을 지키는 신이라고 했잖아요. 개띠를 불을 지키는 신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개띠가 토끼띠의 그 토끼띠가 쭉쭉 뻗어나가는 나무의 기운이잖아요. 그 나무의 기운하고 개띠가 만나면 그 불을 지키던 신이 그 불이 나무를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안에서 조용히 숨어있는, 저장되어 있는 불씨가 아니라 튀어나오는 불씨로 바뀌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개띠가 묘월에 태어나든, 묘월이라는 게 이제 양력으로 따지면은 삼월달이잖아요. 그 양력 삼월달에 태어나는 개띠는 그 토끼의 에너지를 태어난 달로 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개띠의 그 강력한 불의 기운을 갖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궁합에서도 개띠와 토끼띠가 만나면 촉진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묘술합이라고 해요. 이 묘술합은 육합인데, 육합이라는 것은 뭐예요? 더 큰 목표를 향해서 지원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하면서 더 확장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방합은 공동의 목표의 긴밀성을 가지고 가는 거고, 여기는 서로 목표가 달라도 돼요. 육합이라는 것은. 토끼띠는 이런 일을 하는데 개띠는 저런 일을 한다. 그래도 돼요. 육합이라는 관계는 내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다가 그 사람과 인연이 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공동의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내가 지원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 대신 그 불기운을 끄집어내는 과정에서 두 사람이 욕심이 커질 수도 있겠죠. 그럴 때 이제 브레이크를 개띠가 잡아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합에서 우리가 제일 유명한 거는 인오술이죠. 호랑이, 말, 개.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인오술이잖아요. 여기 삼합을 이루죠. 근데 우리 열두 띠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삼합을 이루니까 어디 가서 봤더니 뭐 점집에 가서 봤더니 나는 그 사람하고 삼합을 이루어서 너무너무 좋대더라. 자, 삼합은 끈끈한 힘이 있다고 했죠. 가족 같은 느낌이 든다고 했는데 어, 왜 나는 호랑이띠인데 개띠와 또는 말띠인데 개띠와 살아보니까 나는 왜 이렇게 안 맞느냐, 이런 하소연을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개띠는 불을 저장한다고 그랬잖아요. 말띠는 불을 전달하는 거죠. 이건 이제 에너지를 비유한 거예요. 호랑이띠는 불을 최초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내부에 저장했다는 뜻이 아니라 호랑이는 불기운을 최초로 외부로 끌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봄의 햇빛이 만물을 성장시켜서 싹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봄나물이 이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새싹이 트고.
그 역할을 했잖아요. 근데 개띠는 불기운을 안으로 갖고 들어가서 불씨를 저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호랑이띠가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개띠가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죠. 말띠가 멀리 멀리 그거를 퍼뜨리려고 할 때 개띠는 그거를 브레이크를 걸려고 해. 어, 저장해야 돼. 지금 움직일 때가 아니야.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잖아요. 개띠는 그걸 브레이크라고 생각 안 하죠. 그건 조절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말띠 입장에서 보면은 어, 왜 반대를 하지? 그렇게 일을 진행하는 방향이나 속도에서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삼합이, 삼합이라는 게 무조건 합이 된다는 뜻이 아니라 얘는 불기운을 시작하고 얘는 불기운을 멀리 멀리 퍼뜨리고 얘는 불기운을 저장한다고 해서 삼합이에요. 그냥 합이 된다 그래서 삼합이 아니라 그 불기운을 시작하고 퍼뜨리고 저장하는 그 세 개를 다 갖고 있다 그래서 삼합이라는 이름을 지어놓은 것 뿐이지 진짜 합이 된다고 해서 삼합이라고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꼭 아셔야 돼. 그래서 불기운을 가장 완벽하게 다루는 방법은 불을 저장하는 개띠도 있어야 되고 불을 전달하는 말띠도 있어야 되고 불을 만들어내는 호랑이띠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어떻게 돼요? 누구는 만들어내고 누구는 전달하고 누구는 저장하고 서로 각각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게 완전히 다른 세 띠가 모였을 때 진정한 불을 다룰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조합이다. 그래서 삼합이라고 한 거예요. 어? 합이 돼서 삼합이라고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개띠하고 호랑이띠, 개띠하고 말띠 당연히 다르죠. 다른 게 당연한 거예요. 그걸 우리 열두 띠 공부하는 분들은 지금 너무나 지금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시지만 처음 보는 분들은 어, 삼합이면은 합이 되니까 무조건 서로 생각이 합의되는 거 아니야? 물론 불을 다루고 불을 아름답게 보존한다는 의미에서 합의되지만 분명히 다르잖아요. 그 포인트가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이 사람 호랑이띠는 지금 막 일을 시작하려고 그럴 때 개띠는 워워워 조심해 이렇게 간섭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 간섭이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보면 조언이고 조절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열두 띠 공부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뱀띠도 불기운을, 불기운의 방합을, 여름을 열어주니까 불기운의 방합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름에 불기운을 완전히 끌고 나오죠. 그래서 꽃이 피고 모든 색깔이 다 발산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 담당하는 게 뱀띠예요. 그런데 개띠는, 개띠도 불의 삼합을 이루죠. 인오술이라고 하는 불의 삼합을 이루지만 개띠가 담당하는 것은 불기운을 저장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핏 보면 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아, 뱀띠랑 개띠랑 육합이나 뭐 삼합이나 뭔가 될 것 같은데 본매 보니까 귀문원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방향성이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뱀띠하고 개띠가 만나면 귀문원진이라는 게 뭐예요? 가장 사람들이 생각지 못했던 독특한 생각을 만들어내는 조합이다. 뭐 패션이라든가 문화라든가 방송이라든가 가장 화려한 공연 문화라든가 이런 걸 개발하는 조합으로는 가장 멋진 조합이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생각지 못했던 화려한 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 개띠가 화개살로서 뭐예요? 지식과 정보와 종교와 문화의 정보를 다 갖고 있잖아요. 그거를 뱀띠가 완전히 터트려 주잖아요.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정말 제대로 만나면 공연 문화가 생길 수 있고 엄청난 상품이 만들어질 수 있잖아요. 이게 귀문원진이란 말이에요. 개띠가 그러니까 뱀달에 태어났다면 이 사람은 화개살이라고 하는 아주 얌전한 기질도 있지만 또 뭐예요? 뱀달의 그 꽃이나 그 화려한 색깔처럼 완전히 터트려서 사람들을, 사람들의 감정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능력까지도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띠를 공부하지만 이 띠를 공부하시면서 태어난 달로 활용하시면은 아, 그 기질이 거기에 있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자꾸 그 사람을 관찰하는데 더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용띠와 만나면은 진술충 육충이죠. 그러면은 개띠는 불을 보관하고 있고 용띠는 물을 보관하고 있잖아요. 근데 용띠는 물을 보관하는 대신에 하늘로 올라가야 되는 거고, 개띠는 불을 보관하는 대신에 납작 엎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복종의 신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개띠가 불을 보관하면서 하늘로 올라가면 불을 보관할 수가 없죠. 불이 다 날아가겠죠. 이 세상에 그 불이 다 흩어져 버려갖고 이 세상이 완전히 불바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개띠는 납작 엎드리라고 가을에다가 배속을 해놓은 거예요. 반대로 용이 물을 보관하는데 만약에 납작 엎드려서 바다에 숨어 있다면 바다가 얼어버리고 이 세상은 물이 증발이 안 되니까 공기는 건조하고 바다는 얼어 있겠죠. 그런데 그 물기운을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공기는 촉촉해지고 바다는 얼지 않겠죠. 자, 이러한 자연현상을 동물에다가 비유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진술충, 육충은 서로 반대니까 무조건 반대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육충이야말로 서로 상대방의 화개살을 인정만 해주면, 용은 신자진의 화개살을 장착하는 위대한 동물이고, 개띠는 인오술의 불을 조절하는 화개살의 능력을 갖고 있는 위대한 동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상극이죠. 하나는 물의 화개살, 하나는 불의 화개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극인데, 그 상대방의 능력을 인정해주면 가장 멋진 조합이 된다.
십이신살로 따지면은 월살이라고 했죠. 월살은 서로 간섭하고 서로 탓하고 한번 해보겠냐 하고 싸우면 고초살, 아주 고행의 길로 들어가는 거고 누가 이길 수가 없어요. 둘이 막상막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서로의 노하우나 서로의 화개살, 그 문화나 종교나 그러한 지적인 능력을 서로 존중해주면 가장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조합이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서로 조율하고 조절해야 되는 그룹이 있어요. 개띠하고 소띠, 개띠하고 양띠. 여기는 서로 좀 조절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완전 상극적인 화개살로 만나는 건 아닌데, 왜냐면 소띠도 사유축의 화개살을 갖고 있잖아요. 가장 위대한 재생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소띠, 그 금고를 엉덩이에 깔고 있는 거예요. 이 진흙처럼 쫙 깔고 있는 거예요. 그 능력이 있는 소띠가 한번 화나면 뭐 개띠하고 뭐 부딪힌다면 진짜 제대로 부딪힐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얌전하고 자기의 어떠한 감정을 그때그때 표출하지 않아서 다 참아내는 것 같지만 한번 화가 나면 코뿔소처럼 들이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띠와 소띠, 그 다음에 개띠와 양띠. 양띠도 뭐예요? 여름의 끝자락에서 나무의 기운을 완전히 틀어막아서 그 나무의 기운이 더 이상 작동하지 못하도록 눌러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눌러놨다는 것은 개띠가 불기운을 눌러놓잖아요. 이게 어느 어떤 상황에서 튀어나오면 가장 강력한 불기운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오히려 말띠가 불을 전달하니까 가장 강력한 불기운을 뿜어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압축돼 있던 불이 나오면 그 폭발성이 더 강하단 말이에요. 개띠가 화를 낼 때 더 강력한 폭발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뭐예요? 양띠가 나무의 기운을 눌러놨으니까 얌전하고 순해 보이지만 양띠가 저 나무의 기운이 튀어나오면 과일 열매에서 싹이 나오는 거 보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양띠가 그 얌전하고 온순한 것 같아도 그 나무의 기운이 한번 튀어나오면 어디로든 뛰쳐나갈 수가 있어요. 사냥처럼 들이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도망갈 수도 있고 이별을 선언할 수도 있어요. 이 감정 폭발이 일어나면 양띠야말로 완벽한 사냥으로 들이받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는 해묘미의 화개살을 갖고 있고 축은 뭐예요? 사유축의 화개살을 갖고 있잖아요.
고집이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 저마다 자신만의 노하우, 자신만의 살아가는 어떤 종교적인 관점, 신념, 의지 이런 게 대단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 대신 화개살로 눌러놨어요. 화개살은 뚜껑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평소에 얌전하고 겸손하고 자신을 낮춘단 말이에요. 자기가 열 개가 있어도 한두 개 있는 사람처럼 겸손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그 화개살을 자존심을 건드려 버리면은 이게 뭐 폭발성이 땅이 흔들리는 거는 바람이 흔들리는 것보다 더 강력한 진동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흙의 기운이 어디에 있어요? 양띠, 소띠, 용띠, 개띠 흙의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흙의 기운이 주 재료로 이루어져 있는 띠들은 평소에 얌전하고 자기를 낮추고 참고 이런 힘이 대단히 강하다는 뜻도 되지만 한번 진동이 되면은 이건 뭐 바람이 부는 거하고 상대가 안 된단 말이에요. 완전히 뿌리채 다 흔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이 화개살을 가진 궁합 관계는 제가 여기 조율이라고 써놨죠. 조율. 여기는 서로 존중해주고 자존심까지 건드리는 그런 말까지 하면 안 돼요. 물론 싸울 때는 뭐 자존심을 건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화해를 해줘야 돼요. 언어적인 상처, 행동적인 상처들이 화개살이라는 띠들은 깊이 들어가서 그 기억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확실히 풀어줘야 돼요. 잘못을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러면 또 다 용서하고 그런 또 띠들이 또 화개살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쥐띠는 어, 쥐띠의 어떤 질서정연한 모습이 있잖아요. 일정한 그 패턴. 그거만 지켜주시면 뭐 개띠하고 쥐띠는 가장 서로 존경하면서 가장 잘 살 수 있는 궁합이 돼요. 그러니까 개띠도 결국에는 그 배우자를 찾을 때 자기가 존경할 만한 사람을 찾고 자기가 믿고 의지할 사람을 찾는단 말이에요. 물론 뭐 그 젊은 시절에 결혼하는 경우에는 뭐 얼굴이 잘생겼다, 키가 크다, 뭐 직업이 뭐다 이런 거가 개입이 안 될 수는 없겠죠. 그런데 그래도 이 개띠의 저 화개살은 자기가 존경할 만한 그 사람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일정하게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신뢰성, 그런 것을 기준점으로 점점점 삼게 된단 말이에요. 개띠가. 그럴 때 이제 쥐띠가 그 일정한 그 질서를 지켜주는 힘이 되게 강하잖아요. 물론 그 쥐띠 중에 황금박쥐의 기질이 있는 분들은 막 날아다니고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쥐띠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개띠가 상당히 이제 당황스러워 하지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일정하게 월급을 갖다 준다든가 개띠가 그 요구하는 그것만 지켜준다면 부부관계가 원활해진단 말이에요. 개띠와 쥐띠는 상당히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관계로서 좋다. 그런데 성향은 대단히 다르죠. 서로 이제 취미생활이나 이런 문화생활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거리가 조금 멀어질 수 있는 그런 또 단점도 생기니까 조율 관계로 봐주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도 개띠와 만나면 같이 이제 지향하는 목적지, 종교가 같거나 가족이라는 어떠한 공동체, 사랑, 그 범위 내에서는 술의 철라살을 만들어내잖아요. 정신적으로 가장 위대한 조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개띠와 돼지띠가 만나면은 정서적인 부분이나 어떤 감정적인 거, 정신적인 거, 제일 대표적인 게 종교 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런 게 맞기만 하면은 또 완벽한 궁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개띠가 첫문을 열어주고 돼지띠가 첫문을 완성을 하기 때문에 문화적인 거, 종교적인 거 이런 게 맞으면 가장 멋진 궁합이 된다는 뜻이에요. 물론 개띠하고 당연히 서로 성향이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또 조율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궁합관계를 좀 입체적으로 보시고 외우지 마시고 지극히 상식적으로 접근하셔야지, 상극이래, 육충이래 이런 몇 가지 단어로 그 사랑을 의심하면서 또 미래를 걱정하는 그런 잘못된 명리학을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술토라고 하는 에너지를 갖고 태어난 이 개띠가 가장 기준점이 뭐예요? 존경할 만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믿고 따른다. 그래서 뭐예요? 복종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믿고 따른다. 근데 그 상대방이 존경할 만한 행동에서 벗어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뭐예요? 믿고 따르는 게 아니라 분노 폭발, 화기가 나온다 이거예요. 공격성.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은 뭐예요? 신뢰가 깨지면. 근데 뭐예요? 무토가 있으니까 한 번에서 세 번은 용서를 하겠죠. 참을성이 아주 강하시면 한 세 번 정도는 용서하는데, 용서했다고 해서 넘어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띠는 화개살이죠. 뚜껑이 있죠. 그 뚜껑 속에다 다 기억을 해놓은 거예요. 기록을 하든지 기억을 하든지. 자기가 양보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마지노선, 그 양보할 수 있는 코, 코 마지노선이 딱 있겠죠. 그래서 양보하지 못하는 그 단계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별한다.
이혼한다, 이런 뜻이겠죠. 자, 주도권 누가 갖고 있어요? 개띠가 갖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는 개띠는 주도권을 안 갖고 있죠. 평소에는 화개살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상대방의 능력을 열어주죠. 그런데 그 마지노선이 있어요. 양보하지 못할 마지노선이 있어요. 거기에 딱 도달하면은 물어버린다. 개띠하고 살, 개띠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뭐예요? 존경할 만한 사람이 돼야 되겠죠. 상대방이. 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뵐게요.